1주택자라면은 모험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떨어지면 사야지. 이것도 그러니까 주택시장을 갖다 마치 주식시장처럼 바라보는 겁니다.
또 이제 현재 집을 가지고 있는 1주택자들 여러 가지 또 이유로 현재보다 또 좋은 곳으로 이사 가고 싶은 마음들이 있을 텐데, 그런데 또 선뜻 움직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에서.
그렇죠.
지금 이제 갈아타기 타이밍이 아닐까 이런 질문을 좀 받으신다면 어떨까요?
지금 갈아타기 타이밍은 상당히 안 좋은 타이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네네.
왜냐면은 내가 매수를 한다, 매도를 한다.
네.
일단 지금 같은 타이밍에선 어떤 걸 먼저 잡아야 될지, 매수를 갖다 먼저 계약을 해야 될지, 매도를 먼저 계약해야 될지.
음, 아,
근데 매도를 갖다가 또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타이밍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도하시려면은 가격을 좀 어느 정도 상당히 낮춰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그리고 매수하실 때는 또 가격을 갖다가 쫓아가야 되다 보니까 그게 상당히 갈아타기로는 적합한 시점은 아니고요.
쫓아가야죠. 네. 네.
차라리 갈아타기를 한다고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둔촌주공 입주 타이밍에 맞춰서 그때를 갖다 매수 시점으로 잡고, 혹은 그 매도 시점은 그것보다 좀 전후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매도 시점을 갖다 잡으시면은 그때가 매수 타이밍으로 갈아타기로는 가장 유리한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
음, 음,
이미 갈아타기라는 것은 내 주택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 전까지 같이 상승분을 갖다 같이 누릴 수가 있는 거고, 또 좀 물량이 많을 때, 저는 주택을 갖다 매수 타이밍으로는 물량이 많을 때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하지만 지금 시중에 물량이 너무 없기 때문에 지금은 갈아타기, 매수 타이밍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또 실제로 부동산 여러 가지 대출 규제도 이제 있다 보니까 대출이 막힌 상황에서 좀 현실적으로도 좀 어렵지 않나 생각도 좀 들기도 하는데.
그렇죠.
네.
이런 대출이란 부분도 사실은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다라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사실 대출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집을 갖다가 살 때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음, 음, 네.
여러 집을 많이 봐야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상 대출을 받을 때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정말 발품 많이 팔아야 되고요.
음, 아,
전화도 여러 좀 도움을 갖다 받으신다면은 대출도 나오긴 나옵니다.
네네. 음,
다만 대출을 받는 조건이 좀 상당히 안 좋아져서 금리가 좀 높아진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중하게 판단해 보셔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이제 뭐 지금 어쨌든 상승한다는 좀 의견에 있으신 분들은 또 지금 있는 것보다 좀 상급지로 지금이라도 좀 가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상당히 안 좋은 생각입니다.
아, 네.
오히려 지금 현재로서는 상급지보다는 내년에 바로 2+2로 지금 주 매수 세력이 올해 상반기에는 무주택 갭 투자자들이 주 매수 세력이었다면은 내년에는 이제 정말 임차인들, 임차받고 있는 분들이 아, 주택가격 앞으로 더 상승하겠구나, 전세가가 계속 상승하겠구나, 월세가가 계속 상승하겠구나, 이러한 판단으로 해서 주택을 매수하려고 돌아서려는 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이분들 같은 경우가 바로 지금 전세가 수준에서 움직일 수 있는 주택을 찾을 겁니다. 지금 전세가 수준에서 대출 가능한 나오는 곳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6억 이하의 주택은 거의 남아있기는 어렵습니다만 6억 이하의 주택시장은 오히려 더 상승해갈 여지가 더 강하고요.
음,
저가의 주택들이 오히려 내년에는 상승을 갖다 주도해갈 가능성이 더 높아요.
아, 음,
그래서 지금 갈아탄다는 것은 오히려 저가의 주택시장이 가격 급등의 여지가 더 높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못한 생각으로 보이고요.
음,
다시 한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둔촌주공 입주 시기 때 맞춰서 고가의 시장으로 갈아타는 것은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오히려 그때가 더 이제 타이밍상으로 예, 좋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 또 어떤 분들은 이제 1주택자신데 <clears throat> 집을 이제 지금 팔고 이제 나중에 좀 조정이 올 때 다시 사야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사실은 제가 정말 안타까웠던 부분이 2017년도인가요?
네. 음, 네.
2017년도에 어디 그 백화점에서 강연을 나갔다가 어떤 분이 집값 떨어지겠죠, 떨어지겠죠 계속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아, 네네. 이미 마음을 먹었나 보다.
그래서 지금 떨어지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음,
이러한 이유로 지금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타이밍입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이 마침
네. 음.
정권 초기에 집값이 떨어진다, 앞으로 주택 규제 강화될 것이다 하니까 떨어질 때를 기다렸다가 지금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야지 하고 1주택자인데 매도하신 분이시더라고요.
아, 딱 그러셨구나. 네. 음, 음,
그래가지고 그분께 뭐 조언을 드린 것은 차라리 지금이라도 빨리 매수하시는 게 낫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이 매수하셨을지 모르겠어요.
음.
그 2017년도에 갑자기 급등이 나타나면서 정말 당황했던 그 안타까운 분의 사연이 있었는데요.
네네네. 음,
지금도 마찬가지로 보입니다. 지금도 주택시장에 대해서 1주택자라면은 모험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모험을. 네.
1주택자라면은 일단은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큰 때, 이거는 어떻게 보면 1주택자도 투기거든요.
음,
그러면
음.
떨어지면 사야지. 이것도 그러니까 주택시장을 갖다 마치 주식시장처럼 바라보는 겁니다.
그쵸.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그렇네요.
근데 주식시장과 주택시장은 엄밀히 차이가 나타나는 것이, 주식시장은 언제든지 쉽게 사고 팔 수가 있지만 주택시장은 그런 상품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일단은 기다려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현명한 선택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음, 1주택자라면 현재 주택을 보유하면서 타이밍을 보는 게 더 현명하겠네요.
예.
이렇게 무작정 뭐 올랐으니까 팔고 나중에 떨어지면 사야지 이런 건 참 위험한 생각일 수 있겠다. 네.
그런 게 오히려 투기죠.
네네. 또 이게 이제 뭐 3기 신도시가 언제 입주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3기 신도시가 입주하는 시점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2017, 18, 19, 2017, 18, 19까지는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역대적으로 정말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아, 네네.
그런데 문제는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많았지 서울의 입주 물량은 2018년 하반기부터 좀 많았거든요.
음, 음,
헬리오시티 이후에 또 강동구의 고덕 재건축 지역들 입주 물량이 좀 이어지긴 했습니다만 이 부분이 삼기 신도시가 들어선다 하더라도 서울의 주택가격 하락을 갖다 유도할 수는 없어요.
네네네. 네. 음, 음,
그 삼기 신도시 주변 지역의 주택시장 안정을 갖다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2017, 18, 19년도에 입주 물량이 많았다고 해서 그 주변 지역의 주택가격 폭락이 나타나느냐? 아니거든요. 거의 보합세는 유지해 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입주 물량이 많다는 게 하락을 갖다 유도한다기보다는 보합세를 갖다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삼기 신도시와 관련돼 가지고는 상당히 지금 정책상 위험한 절차를 밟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이 도시라는 것은 고소득층이 같이, 고소득층이 많이 포함되면 될수록 그 도시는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해요.
음,
이게 무슨 이야기냐? 고소득층이 많이 그 도시에 들어가야 이분들이 외식을 하더라도, 아니면 자녀들을 학원을 보내더라도, 아니면 옷을 사더라도 그 주변 상권들이 그만큼 많이 같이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쵸.
외면당한 도시의 특징은 상권이 살아나지 못합니다.
음,
학원들이 들어서지를 못해요.
음,
그리고 고급 레스토랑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도시는 점점 더 가난한 사람들만 사는 도시가 되어버리죠.
음,
근데 지금 현 정부에서 삼기 신도시에서 대책을 자꾸 잡아 나가는 것이 토지 임대부 주택, 이공유형 주택, 이러한 주택들을 갖다 너무 많이 양산시켜 버린다면 공공분양이 거의 대부분 이제 수익 공유형 주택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이런 부분들은 정말 고소득층들이 그 도시에 진입하기를 꺼리게 만드는 요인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 도시가, 이 삼기 신도시가 소비층이 약한 그 거주자들만 남게 된다면 상권도 살아나지 못하고요. 이 신도시가 발전될 때 상권이 살아나면서 도시가 살아나거든요.
음, 네네.
상권이 살아나지 못하는 상태라면 점점 이 도시는 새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슬럼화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특히 삼기 신도시 소형평 비율 높이고, 그리고 좀 고소득층들이 진입하기 꺼리는 요건들을 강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우려스러운 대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게 그러면 1기, 1, 2기 신도시랑은 좀 성격이 좀 다르다고 봐야 될까요?
완전히 다르다고 봐야죠.
음,
일기 신도시는 상당히 모범 사례로 보입니다. 일기 신도시에서는 대형 평형 비율을 상당히 많이 만들어 뒀어요.
음,
그러니 일례로 따지면은 일산도 서구 쪽에 호수공원 쪽으로 해서 대형 평형 비율을 상당히 높여놨고요.
그렇죠. 예. 음,
그럼으로 인해서 대형 평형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고소득층이 대형 평형을 많이 거주하십니다. 분당도 마찬가지죠.
음,
그럼으로 인해서 소비가 원활하게 만들어지고 쇼핑몰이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백화점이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죠.
음,
그런 부분이 바로 소비 여력, 그 도시 소비 여력과 무관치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지금은 약간 노후화됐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바로 이 가구 구성체를 갖다가 만들어감에 있어서는 상당히 잘 고르게 분포된 도시를 만들어냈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갈아타기를 하려는 분들에게 좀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그러니까 뭐 어떤 팁이나 전략 같은 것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에도 안타깝게도 저가의 주택시장이 밀어 올릴 거예요. 저가의 주택시장이 밀어 올린다는 것은 지금 6억대의 시장, 지금 7억대의 시장은 8억대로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내년에는 고가의 주택시장이 밑에 저가의 주택시장을 끌어올리는 시장이 아니라 저가의 주택시장이 밀어 올리는 장세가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8, 9억대 주택들이 10억, 11억대로 올라갈 수 있는 장이 내년에 나타날 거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 본다면은 지금 갈아타기가 과연 정답일까? 한 번 더 깊이 있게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정권이 교체되고 나서 대출이 좀 다시 좀 정상적으로 나오게 만들어주는 시장이 또 형성된다라고 가정하게 된다면 이때는 또 갑자기 고가 주택시장이 급등할 여지도 있습니다. 재작년 11구 부동산 대책을 갖다 발표하게 되면서 9억 미만 LTV 좀 규제 강화, 그리고 10억 초과는 대출 완전히 차단.
음, 그쵸. 예.
그럼으로 인해서 사실은 유동성을 완전히 10억 초과 주택시장은 줄여버렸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이 다시 정상화된다면은 15억 초과 주택시장은 폭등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신 분들도 있으신데요. 그러한 부분은 그 리스크는 상존합니다. 안타깝게도.
음,
그 리스크는 상존해요. 10억 초과 주택시장으로 갈아탄다는 것은 좀 급등의 여지도 있지만 이러한 변수를 갖다 제외하고 본다면 내년은 저가 주택시장이 또 급등을 갖다 만들어낼 수 있는 장세이기도 합니다.
네네네.
좀 이 설명이 복잡해지는데 이런 거는 좀 지역별로 case by case로 바라봐야 하기 때문에 이걸 일반화시켜서 말씀드리기는 좀 한계가 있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음.